2025년 트로트의 황태자 이찬원에게는 특별한 해였다. 그의 음악적 여정이 한층 더 화려하게 펼쳐지는 가운데 그가 2025 고객 브랜드 충성도상에서 2회 연속 수상을 거머쥔 순간 팬들과 업계는 술렁거렸다. 이 상은 단순한 예술적 성취를 넘어서 그가 대중의 마음을 얼마나 깊이 사로잡았는지를 증명하는 중요한 기준으로 자리 잡았다. 과연 이찬원의 상승세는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가? 의문의 상장, 그 속에 담긴 숨은 이야기. 이찬원의 이름을 처음 들은 이들이라면 그의 상이 그렇게 큰 의미를 가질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을지도 모른다. 트로트의 대세로 떠오른 그의 모습 뒤에는 쉬지 않고 노력해온 시간들이 숨어있다. 2020년 미스터트롯에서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스타로 떠오른 이찬원은 그 후로도 꾸준한 활동을 이어갔다. 하지만 그가 2025년 두 번째로 고객 브랜드 충성도상을 수상한 것은 그 어떤 사건보다도 더 큰 화제를 일으켰다. 충성도라는 단어가 단순히 고객들의 반복적인 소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이찬원의 경우 그의 팬들은 단순히 한 번의 공연에 참여하는 팬들이 아니다. 그들은 이찬원의 음악을 사랑하고 그의 진심을 느끼며 그의 모든 활동을 주의 깊게 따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이찬원의 두 번째 수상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승리를 넘어 그의 진정성과 끊임없는 노력의 결실을 뜻한다. 상상 그 이상의 순간. 그가 수상 소식을 듣는 순간. 그의 수상 소식이 발표되자 현장의 분위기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시상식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이찬원이 무대에 올라서기 전까지 그가 이 상을 받을 것인지조차 확신하지 못했다. 긴박한 순간 발표자가 그의 이름을 부르자 무대에 있던 사람들의 표정은 일제히 굳어졌다. 이찬원은 잠시 믿기지 않는 듯 서 있던 후 무대 중앙으로 걸어 나갔다. 그의 표정은 평온해 보였지만 그가 손에 든 상패를 꼭 쥔 순간 그 안에 담긴 깊은 의미를 짐작할 수 있었다. 그가 이렇게 두 번째로 수상한 것에는 그가 쌓아온 음악적 업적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가 있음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다. 이찬원의 눈빛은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났고 그 순간 그는 단순한 스타를 넘어서 대중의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숨겨진 비하인드 스토리, 이찬원의 비밀. 이찬원은 공적 삶만큼이나 개인적인 삶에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그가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스타가 되기까지 그는 누구보다 많은 시련을 겪었다. 그의 성장 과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꾸준히 노력하며 트롯돌이라는 별명에 걸맞은 불굴의 정신을 발휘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했으며 그 어떤 아티스트보다도 팬들을 위한 특별한 무대와 소통을 제공했다. 그의 수많은 공연과 방송 출연은 단순히 외적인 성공을 넘어 팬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게 했다. 그가 음악을 하는 이유는 단순히 개인적인 욕구를 채우기 위함이 아니다. 그는 그 누구보다도 팬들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그들이 원하는 음악을 만들어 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그리고 그 노력의 결실이 바로 두 번째 수상이라는 엄청난 결과를 낳았다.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 그가 가져온 변화. 이찬원의 음악을 들으면 힘이 난다. 그의 목소리 속에서 위로를 받았다. 그의 음악은 내 인생의 일부다. 수많은 팬들이 이찬원을 향한 애정과 존경을 아끼지 않는다. 그들은 단지 그의 노래뿐만 아니라 그가 전하는 진심을 좋아한다. 이찬원의 음악은 감동을 넘어 팬들에게 삶의 의미를 다시금 되새기게 한다. 팬들의 반응은 상상 그 이상이었다. 그가 두 번째로 2025 고객 브랜드 충성도상을 수상한 소식이 전해지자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그의 이름을 언급하며 뜨겁게 반응했다. 그가 또 상을 받다니. 진짜 대단하다. 이찬원. 당신은 최고의 가수야. 수많은 메시지가 그의 성과를 축하하며 끊임없이 쏟아져 나왔다. 이찬원의 미래. 그가 이룰 또 다른 목표. 이찬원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의 음악적 성취는 물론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쌓아가며 앞으로도 그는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이 상은 제 팬들에게 바칩니다. 여러분이 아니었다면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의 수상 소감을 들으며 모든 이들이 느꼈을 것이다. 그의 미래는 그 어떤 예측도 불가능할 만큼 무궁무진하다. 이찬원의 이야기는 단순히 트로트의 성공적인 가수가 아닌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전환점을 상징한다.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하며 팬들과 함께 꿈을 꾸는 여정을 이어갈 것이다. 그가 걸어가는 길이 어디로 향할지 그 누구도 모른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이찬원이 그 길을 걸어가는 동안 그의 팬들은 언제나 그를 지지하고 응원할 것이라는 점이다. 이찬원의 미래를 위한 새로운 도전, 그리고 팬들과 함께하는 길. 이찬원은 단순히 상을 두 번이나 받은 스타가 아니다. 그는 그동안 쌓아온 명성과 인기뿐만 아니라 그가 음악과 삶에 대해 가진 철학을 통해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그의 성공 뒤에는 그를 따르는 팬들의 진심 어린 지지와 사랑이 깃들어 있기 때문이다. 이번 고객 브랜드 충성도상 2회 수상은 그저 그의 업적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순간이었을 뿐 이찬원에게 있어 이는 새로운 시작에 불과하다. 이찬원이 앞으로 맞이할 도전은 더욱 크고 어려울 것이다. 이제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의 자리를 넘어 다양한 장르와 활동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야 한다. 이찬원은 이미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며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그의 진정성과 개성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팬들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더 넓은 대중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가고 있다. 그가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며 더욱 넓은 영역에서 팬층을 확장할 것이라는 기대감은 한층 커졌다. 이찬원, 글로벌 아티스트로의 도약. 그의 성장에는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최근 몇 년 동안 K-팝의 인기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트로트 역시 해외 시장에서 점차 인기를 얻고 있다. 이찬원의 독특한 목소리와 매력은 이미 한류의 물결에 올라탔다. 그가 글로벌 무대에서 트로트의 대표 주자로서 활동하게 된다면 이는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신호탄이 될 것이다. 그의 향후 계획은 이미 구체화되고 있다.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며 그가 직접 음악을 만들어가는 모습은 단순히 트로트 팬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 그는 트로트와 함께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통해 더 넓은 음악적 세계를 탐험하고 있으며 이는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도약을 위한 밑거름이 될 것이다. 이찬원의 음악적 변혁, 새로운 목표를 향한 여정. 이찬원은 자신만의 음악적 스타일을 확립하기 위해 끊임없이 변화를 시도하고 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의 고수로서 자리 잡은 것이 아니다. 그는 그 누구보다도 다양한 시도를 통해 음악적 깊이를 넓히고 있다. 그의 음반과 공연은 단순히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것을 넘어서 그들로 하여금 이찬원의 음악을 새로운 방식으로 느끼게 만든다. 그의 공연은 마치 공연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과 같다. 이찬원의 음악은 단순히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감정의 흐름을 그대로 전달한다. 그가 노래하는 순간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 속에 담긴 이야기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다. 이는 단순한 음반의 판매량을 넘어 음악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을 제시하는 것이다. 이찬원이 앞으로 어떤 음악적 변화를 선보일지는 그의 팬들에게 중요한 질문이 될 것이다. 결국 이찬원의 이야기, 팬과 함께 만드는 미래. 이찬원의 여정은 결코 끝나지 않았다. 이번 2025 고객 브랜드 충성도상 수상은 그가 이룬 성과의 일부에 불과하다.
그의 음악적 길은 이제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으며 그가 걸어갈 미래는 팬들과 함께 만들어 갈 것이다. 그의 팬들은 그가 이루어내는 모든 순간을 목격하며 그가 다가오는 도전들을 함께 응원할 것이다. 그가 받은 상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팬들과의 관계, 그리고 그들이 얼마나 그를 사랑하고 지지하는지를 증명하는 것이다. 앞으로 이찬원은 그 사랑을 더욱 값지게 여기며 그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더 큰 도전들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 이제 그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의 범위를 넘어 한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갈 준비가 되어 있다. 그가 걸어갈 길을 우리는 지켜볼 것이다. 이찬원의 이야기. 그 끝없는 여정을 향해. 2025년 이찬원의 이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음악과 팬들과의 깊은 유대의 상징이 되었다. 2025 고객 브랜드 충성도상 기회 수상이라는 쾌거는 그가 이루어낸 성취의 한 페이지일 뿐, 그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이찬원은 음악과 팬들을 향한 사랑을 바탕으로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으며 그가 만들어갈 미래는 그의 팬들에게 또 다른 기대와 희망을 불러일으킨다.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이찬원은 이제 트로트의 영역을 넘어 더 넓은 음악 세계에서 도전과 변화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가 앞서 나아가는 길에서 단순한 성과나 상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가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 속에서 계속해서 진심을 담은 음악을 만들어가며 그들을 더욱 가까이 끌어당기는 능력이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그 자체로 하나의 드라마 같으며 그 이야기의 마지막은 아직 쓰여지지 않았다. 이찬원의 상을 축하하는 팬들의 목소리가 더욱 커질수록 그의 여정은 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일 것이다. 그가 열어갈 새로운 시대, 그가 이루어낼 다음 목표들, 그가 팬들과 함께 만들어갈 미래는 그 자체로 기대와 설렘을 안겨준다. 이찬원의 이야기, 그 여정은 끝없이 펼쳐질 것이다. 팬들과 함께, 그리고 그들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음악을 통해 그들의 삶에 특별한 의미를 더해줄 것이다. 이찬원의 트로트 여정은 단순히 트롯돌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하나의 시대를 만들어가는 이야기로 남을 것이다.